안녕하십니까. 오늘은 LNG 선박의 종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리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LNG선의 건조 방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스웨덴에서 개발한 것으로서 육상 LNG 기지와 같이 고무처럼 생긴 알루미늄 탱크형인 모스 타입 LNG 선박과 프랑스에서 개발한 액화된 LNG를 단열 처리된 선체 내부에 저장하는 membrane 타입 LNG 선박이 있습니다. 원래 최초의 LNG 운반선은 60년대 초반 미국이 개발하였는데 기술적 결함으로 인해 침몰했으며, 침몰의 주된 이유는 액화된 천연가스의 온도가 매우 낮아 선체의 온도를 낮추어 배의 구조를 이루고 있는 구조강의 취성이 너무 낮은 온도로 인해 약한 충격에도 마치 유리처럼 깨져버리는 성질을 증가시켰기 때문입니다. 끓는 점이 비등점 마이너스 162도인 천연가스를 액체 상태로 유지한 채 운반하려면 화물창이 극저온과 고압에 견딜 수 있도록 설계를 하고 건조를 해야 합니다. 일부 자연 기화되는 천연가스를 다시 액화하거나 선박의 추진 연료로 활용하는 기술도 한국의 빅3가 개발을 했습니다. LNG 선박은 멤브레인형이냐 모스형이냐를 놓고 국내 조선업체들이 지난 10년간 공방전을 벌여온 LNG선 선형 우열 논쟁에서 멤브레인형이 역전승을 연출하며 판전승을 거둔 바 있습니다. 현대중공업도 처음에는 모스형으로 건조를 하였으나 그동안 고수해온 모스형 일변도에서 탈피를 해서 멤브레인형 LNG선을 건조함으로써 사실상 membrane의 손을 들어준 셈이 됩니다. 모스형과 멤브레인형을 둘러싼 LNG선 선형 우열 논쟁은 한국가스공사가 LNG선 건조를 국내 조선소에 본격 발주하기 시작한 지난 90년대 초부터 불붙기 시작했으며, 당시 가스공사가 발주한 1, 2호선은 모스형을 제시한 현대중공업이 수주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92년 3호선 수주를 놓고서는 멤브레인형을 내세운 삼성중공업과 대우조선이 치열한 수주전을 펼친 바도 있었습니다. 다음은 모스형 LNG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모스형은 둥근 구 형태의 LNG 탱크를 갖추고 있으며 척당 가격이 약 2억 달러를 웃도는 고부가가치 선박입니다. 지난 2000년까지는 세계 LNG선 시장에서 모스형 수요가 훨씬 많아 현대중공업은 16척의 모스형을 수주하기도 했으나 2001년부터 세계 LNG선 시장의 트렌드가 급격히 멤브레인형으로 바뀌었으며 8대2 정도로 멤브레인형 발주가 급증했습니다.
멤브레인형 건조 경험이 없는 현대는 갑작스러운 시장 변화에 멤브레인형을 한척도 수주하지 못하는 수모를 겪어야 했습니다. 반면 멤브레인형을 고집해온 대우조선과 삼성중공업은 2000년까지 세계 LNG선 시장을 싹쓸이하면서 대박을 터뜨린 바 있습니다. 현대가 자존심을 구겨가면서까지 멤브레인형을 건조키로 한 것은 이러한 시장의 추세를 거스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현대중공업은 93년 국내 최초로 LNG선을 건조한 이래 99년에는 국내 최초로 나이지리아 선주로부터 LNG선 수주에 성공을 했으며 2001년 5월과 7월 노르웨이 골라 LNG사로부터 수주한 13만 7천 입방미터급 모스형 LNG선 두 척 중 2호선을 멤브레인형으로 건조키로 선주사와 합의를 하여 건조를 한 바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은 모스형 및 멤브레인형을 동시에 건조하는 국내 최초의 조선소로서 세계 LNG선 시장에서의 주도적 역할을 하게 되었으며 모스형에 이어 멤브레인형 LNG선 시장에 본격 진출을 해서 세계 LNG선 시장에서의 주도적 역할을 더욱 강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멤브레인형 LNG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멤브레인형 LNG선은 선체에 직접 방열 자재를 설치한 탱크를 설치하는 타입입니다. 국내에서 처음으로 제작된 membrane LNG선은 탱크 내부의 2차 방벽 역할을 하는 단열 판넬을 접착을 하고 그 이후에 1차 방벽인 membrane을 접착하는 방식으로 건조되었습니다. membrane은 원래 두께가 얇은 막이라는 뜻으로 두께가 더 얇은 membrane을 사용하면 보다 많은 LNG를 운송할 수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이 제작하는 멤브레인형 LNG선은 전체 단열재의 두께가 기존 LNG선에 비해 절반에 불과해 같은 크기의 선박이라면 더 많은 양의 LNG 가스를 운송할 수 있고 또한 바람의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어 운항 성능도 뛰어난 것으로 평가됩니다. 멤브레인은 LNG 저장 탱크가 선체와 일체형을 이루고 있어 용접 작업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멤브레인형이 가격이 저렴하고 대형 선박을 만드는 데 유리하다고 합니다. 현대중공업의 멤브레인형 LNG선 건조는 1979년 국내 최초로 프랑스의 가즈 트랜스포트 앤 테크닉 가즈사와 멤브레인형 LNG선에 대한 기술 협력 계약을 체결한 이래 지속적으로 축적해온 우수한 기술력에 대해 현재까지 선주사로부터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LNG선을 건조할 수 있는 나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에서 LNG선을 건조할 능력을 가진 국가는 첫 번째 스웨덴, 모스형의 원천 기술을 보유한 나라입니다. 두 번째 프랑스, 멤브레인형 원천 기술을 보유한 국가입니다.
세 번째로 일본, 모스형을 건조했으며 자국 독자 방식을 개발했으나 국제적 인기는 없는 상황입니다. 네 번째로 대한민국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활발히 LNG선을 건조하고 있는 중입니다. 스페인, 최근에는 멤브레인형 LNG선을 건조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국입니다. 멤브레인형 LNG선을 건조하고 있으나 90% 이상을 자국선 수주가 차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미국, 독일, 영국, 이탈리아의 경우 마음만 먹으면 LNG선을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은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건조 실적은 또한 없습니다. 특히 미국, 영국의 경우 현재는 거의 군함만 건조하는 분위기라서 이 두 나라에서는 일반 LNG선을 건조하는 일은 앞으로 없을 듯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본 내용에 대해 의문사항이 있으시면 메일이나 댓글로 남겨주시면 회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